제가 이것도 하나의 예인데, 저는 관세청에 질문을 해봤죠. 아, 관세청이 외환 관리를 하니까 당연히 관세청이 책임을 지는 줄 알았더니 이 자리에서 관세청장이 그렇게 말했어요. 자기들이 실제 하는 게 아니라 그건 공항공사가 합니다. 아, 그래요? 그럼 제가 믿을 수밖에 없죠. 원래 정확하게 얘기하면 지금까지 지금 파악된 건 그런 거죠. 관세청이 하는 일이에요. 근데 관세청이 공항공사에 위탁을 했더라고요. 엠오유를 맺고. 또 그전에는 적당히 이렇게 했던 모양인데 작년도에 공식 협정을 맺었더라고요. 만불 이상 외화 반출 문제는 공항공사가 검색 대신한다. 이걸 내가 어디서 알았냐면 댓글 보고 알았어요. 기사 댓글 보고. 그런데 공항공사 사장은 처음에는 자기들이 하는 일이라고 하다가 나중에는 그건 세관이 하는 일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뭐 저는 또 어, 그런가? 그런데 나, 나중에 아니라고 계속 하는데 결국은 제가 그 기사를 보다가 댓글 <laughs> 앞에 올라온 거예요. 그거 엠오유 체결해서 그 세관이 하는 거 맞, 세관이 아니라 공항공사 하는 게 맞는데? 라는 기, 댓글이 있더라고요. 대중들은 다 아는 거예요. 그리고 이걸 뭐 범죄를 대통령이 가르치셨다고 비난하는 사람들이 있던데 그것도 역시 댓글에 다 나와요. 이거 몇 년도에 어디서 보, 보도됐고 만불 이상 반출하다 걸렸다고 정부가 보도자료를 냈다 뭐 이런 게 그 댓글에 다 나와요. 우리 국민들이 보고 어 내가 저거 봤는데 저 옛날부터 있던 건데 뭘 새로 가르쳐. 그리고 더 결정적인 건 그런 거잖아요. 그러면 일부가 그걸 이용해서 범죄를 저지르고 있는데 쉬쉬하면서 그들에게 기회를 계속 주란 말이야. 누가 또 그런 얘기도 했더라고. 그러면 사랑과 전쟁은 바람 피는 법을 가르치는 거야? <laughs> 그리고 패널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